안녕하세요. 조은걸이에요. 마음 편히 구경하시고 1,000원 몰도 있으니 여유가 되시면 더보기나 댓글을 클릭하시어 더 많은 제품도 구경하세요. 구독과 좋아요를 해주시면 정말 큰 힘이 납니다. 자, 그럼 구경하실까요?
방송에 필요한 그러나 부담없는 콘덴서 마이크. 이 전문가용 USB 스트리밍 팟캐스트 PC 마이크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입니다. 고품질 오디오를 제공하는 콘덴서 마이크는 cardioid 극 패턴 덕분에 집중된 사운드를 캡처하여 팟캐스트와 트위치 스트리밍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. Boom arm이 포함되어 있어 원하는 위치에 유연하게 배치할 수 있어 더욱 편리합니다. 또한 plug and play 방식으로 복잡한 설정 없이 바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다양한 플랫폼과 호환되어 여러 용도로 활용할 수 있어 홈 스튜디오나 라이브 스트림을 계획 중이라면 강력히 추천드립니다. 이 제품은 PC 맥 게임용 USB 마이크입니다. 이 전문 USB 콘덴서 마이크는 녹음, 스트리밍, podcasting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어 매우 실용적입니다. 특히 전화 어댑터가 포함되어 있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헤드폰 출력 기능도 제공되어 실시간 모니터링이 가능합니다. 음질은 탁월하여 목소리를 깨끗하고 선명하게 전달해줍니다. 게임 방송이나 팟캐스트 제작을 고려하고 있다면 이 마이크를 추천드립니다. 전문 USB 콘덴서 마이크 데프셴 A9은 PC 유튜브 녹화와 스트리밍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. 고감도 특성을 갖추어 gaming 데스크탑에서도 뛰어난 음질을 자랑하죠. 특히 사용자가 쉽게 연결할 수 있는 USB 인터페이스로 설정이 간편하며 다양한 환경에서 안정적인 성능을 발휘합니다. 디자인 또한 세련되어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리며 사용자의 목소리를 깨끗하게 전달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 가성비가 뛰어난 이 마이크는 콘텐츠 제작자나 스트리머에게 강력히 추천하고 싶습니다.